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봐요. 빡빡이 초짜라예요. 현재 시간 3시 7분. 저거 지금 복부인이라는 유튜버 개 사기꾼이라고 있어요. 먹방하면서 돈 달라고 구걸하는 방송. 저거 욕하면서 낮술 먹고 있어요. 이슬이랑 열무김치, 쌈, 마늘종, 고기 볶은 거. 저희 장모님이 해주신 거. 맛있겠지롱. 오늘도 한잔 해봅시다. 비계 올리고 쌈 올리고 고추, 이렇게 한 잔 먹겠습니다. 양배추 쌈 깻잎하고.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. 누구랑? 우리 와이프랑. 짠. 이렇게 쌈 싸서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바이.